이야, 영주시가 다 보이네. 우와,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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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야, 물이 맑다 그래도. 깊다야 여기 정말.
누나.
자, 우리 동아 오늘은 이제 아빠랑 일주일 동안 잘 재밌게 보내고 할머니 외할머니 집에 갑니다.
왜 할머니?
네. 자, 지금 여기는 팔팔 올림픽 고속도로.
이거 맛있어.
야, 한국 휴게소는 이렇게 오면은 라면도 있고 돈가스, 추어탕.
라면 있어? 진짜 크다.
진짜 크다.
나 혼자 못 먹어. 음. 이렇게 맛있어?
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다.
난 엄마가
엄마가 해주는 게 맛있단다. 네가 좀 건강하게 먹었으면 좋겠어, 아빠는.
엄마 아빠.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엄마 아직도 써 있어.
깨끗하게 배웠네. 아, 삼십오 도, 삼십오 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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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게 마이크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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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시험 중. <laughs> 저 왜 저 가버리네, 사람들. 빨간불인데? 내리네. 저 두 차 빨간불에 가버렸어.
동아야,
엄마.
재밌어?
응. 영주에 도착했습니다.
동아 내려줘.
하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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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원아.
아, 계단식도 아니고. 아이고, 훨씬 좋네. 네?
어머부,
어머머.
할머니.
어머부. 잠시라도 해야지.
나가자. 와, 좋다. 야, 이 경치 봐. 이야, 영주시가 다 보이네.
이게 막 속이 시원한 거야.
네.
내다 보면 시원해.
좋은데요, 진짜. 예.
힐링이 돼. 그 이거 커팅하러 왔니가?
네, 잘 오셨습니다, 이거. 그래. 어? 이거 동아, 종아 고구마. 이거 정한이 삼촌이 준 거잖아.
응, 그래.
응.
나, 나 이거 타면 부러지나? 오, 안 부러진다.
그래.
응?
아빠 선풍기.
멋지다.
드세요.
맛있겠다.
그거 금방 되지.
뭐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보니까 확 식욕이 땡기네.
들어가?
음.
할아버지 언니도 필요하고 아빠도 필요하고 동생도 필요하고. 한 계세요, 뭐.
아니, 여기 맛이 괜찮네.
지금 한국은 어, 맛이 없으면 안 오니까.
얼마?
됐다. 하원아, 야채는 건져 먹어라. 이쪽 거.
매운 거.
나 라면.
어. 일단 물 부어.
다 맛있어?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음. 짜장도 있고 크림스프. 또띠야.
계란 넣었어? 이거 넣어도 돼?
계란 몇 개?
두 개 넣을까?
일단 하나 돌려. 상태를 보고 조금 더 넣어도 되고 하나 더 넣고.
조금 먹을래? 고모부가 맛있게 하고 있네.
알겠어.
동아, 라일이 물어봐. 너도 먹고 싶어? 물어봐.
예.
미끄러지나 점프하면?
아니, 안 미끄러져. 자. 어,
나는 중간에 한번 밟아도 돼?
음, 밟아야 돼. 라일이야, 고모부 하나.
고모부한테 가봐.
어. 아유, 우리 이쁜 라일이가 할아버지한테 왔다.
망가졌어. 이거 봐. 꽃도 다 망가졌잖아. 할까? 이렇게?
아버지, 오랜만에 왔습니다.
동아, kannst du mir helfen?
저 뭐, 야, 메뚜기 막 뛰어다닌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봐. 색깔이 변해.
어, 그래.
금방 하루면 변한대.
아버지요. 네.
할아버지 좋아? 할아버지 좋아? 할아버지 보고 싶어? 전화해볼까? 전화하면 할아버지 전화 받나?
딱 서. 라일이 앞으로 숙어. 일로 숙어. 자, 할아버지 기도.
오늘 이모가 이 말씀이 몇 장 몇 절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
<laughs> 이거네.
여기 써있네. 왜 이모가 자꾸 오늘 이 말씀이 자꾸 생각난다 그러더니.
이게 원래 결정해야 되거든?
음,
다 말씀이 하나씩 적혀 있어. 근데 이걸 결정하고 하는 건데 안 결정했잖아.
음,
근데 계속 라일이네한테 아빠가 노래를 불러줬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그거를 계속.
음.
그래서 이걸로 한 거야.
더 보고 싶어. 그나저나 이거 진짜 정리를 한번 해야겠다.
언니, 헐.
어, 배 좀 봐. 언니 배 좀 봐. 항공모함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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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나는 또 나는 또 고모부 말해.
아빠, 한, 야리 좀 안아줘.
카메라 들고.
아니야, 고모부 대박.
에이, 누나, 누나가 우리 되게 되게.
네 배가 나만 하면 되겠냐? 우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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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샘 어디? 샘 어디 언니?
어,
아빠 뻥친 거야?
아빠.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 고모부 안 올게.
징그럽고 맛도 좋은 뱀이다. 그새 모기를 겁나 물렸네. 아우.
언니 방금.
창문 잠겼나? 자기 선크림 발랐어?
아, 아직 한국은 바캉스철이 아닌가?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어디 갈 엄두를 못 내나 보다. 오늘 온도 삼십팔 도. 아, 산세가 좋네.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마는 그늘이 있어가지고. 아줌마들 여기 자리 잡았는데.
어,
야, 물이 맑다 그래도. 와, 여긴 깊다. 근데 이 땡볕에서 깊다야 여긴 정말. 야, 여기 절벽 멋지다. 조심해서 내려가야겠다.
진짜 조심해서 내려와.
우산 끄고
옆으로 내려와야겠다. 옆으로.
내가 가고 라일이가 와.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그래서 여기서 놀아.
그늘 없어?
여기가 그늘이지 뭐. 혹시 여기 있다가 저 사람들 가면은 가자. 여기 괜찮은 것 같아. 평평하기도 하고. 오, 오, 시원해. 오, 오, 안 돼, 안 돼. 우와, 장난 아니다. 물이 그렇게 안 차네. 근데 문제는 엄청 미끄럽습니다. 미끄러워. 이 슬리퍼를 신고 돌을 밟으면 죽겠다. 이거 미끄러운 정도가 아니라 얼음판보다 더 미끄럽다. 어? 튜브 갖고 와, 아빠 불어줄게. 물도 별로 안 차.
나 내가 우산 거기서 들르라더라고.
여기 안 좋아가지고.
아, 벌써 너무 미,
빨리 주워. 너 데려간다.
너무 미끄러워.
언제 오빠 저 밑에 공.
줄게. 감자떡. 근데 맛있다. 쫄깃쫄깃한 게.
응.
이거 봐, 다슬기. 이거 따가지고, 이 다슬기 따가지고 찌개에 넣어 먹으면 맛있다.
어, 맞아. 라엘이 저거 방금
음. 어? 다슬기 잡았어? 좋다.
어, 어, 봐라.
시원하지?
아빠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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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빠.
자리 탐방.
나
계곡에서는 안 돼. 수영장 수영이랑 달라, 동아야. 어, 거기서, 거기서 와. 이렇게 튜브 타고. 옳지. 그렇지. 그거 해. 어, 그거는 괜찮아. 옳지. 잘하네.
이거 튜브 없이 해볼래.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그거는 허락할 수 없어.
나 아직도 발 닿는데?
그게 돌 때문에 어디는 닿고 어디는 안 닿고 그래. 물이 흐르니까 떠내려간다고. 이리 와. 옳지.
이렇게 이렇게
다 먹을래. 안 돼, 안 돼. 안. 물에서는 소화가 안 돼.
음.
여기서 엄마가 계속 줄게.
나일이 몇 마리 잡았어? 어디 보자. 우와. 나중에 조그만 거는 놓아줘. 새끼니까. 아, 이 바위가 멋지지.
나도
엄청 많이 잡았지?
국에 국 끓이는데 그거 다슬기 국을 끓여 먹어.
이거, 이걸 왜 끓여?
어, 아파.
된장국 넣고. 왜?
얘는 불쌍해. 다시 풀어주자 나중에.
너무 급격하게 쪼, 쪼그라들었다.
나 알아. 근데 이거. 이거? 응. 어.
<laughs>
됐다. 이거 이거네.
오, 쏘리!
어떡해.
<laughs> 다시 와, 다시 와.
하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아니 튜브 타고 갈게.
어, 튜브 타고 가, 튜브 타고. 미안해. 자, 우리 동아 출항.
아니 아빠 어디다가 준 거야?
오.
아니, 내가 튜브, 내가 또 공부를 빨라야 되는데.
재밌게 놀았네. 물도 안 차고 좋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주 산세가 멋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여기 돼지갈비집.
안녕하세요. 신발 신고 오세요.
아, 신고 들어오라고 써있구나.
예, 예.
<laughs> 예.
자기야, 돼지갈비?
어?
아빠 여기 앉아.
맛있겠다.
일단 돼지갈비,
예.
예.
돼지갈비 네 개요?
예.
이 푸짐한 상차림을 보라.
뭔가?
네, 따뜻하다.
눈싸움 잘해? 준비 시작.
고맙습니다.
준비 시작.
아빠 맨날 그릴만 하잖아, 독일에서.
바로 깜빡였어. 팔씨름 하자.
맛있겠다.
준비 시작.
이거 봐, 이거, 이거 봤어? 연기가 이렇게 쫙 안으로 쫙쫙 빨려 들어가는 거? <laughs>
이거 이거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
동화를 위해서 삼겹 하나 시킬까?
네.
알았어, 이거 먹고 삼겹살도 하나 먹자. 알았어.
삼겹살이지. 병원 그릇이 나의 젓가락. 누나, 내가 누나 물어봤는데 누나는 대답을 안 해.
돼지갈비 세 개? 우리 라일이는 다 잘 먹어. 그래서 고모부가 엄청 예뻐해.
라일이 약도 잘 먹어.
뭔가 상추 이거 먹어.
찢어서 먹어. 저기요.
예. 뭐 드릴까요?
물냉 하나, 비냉 하나, 공깃밥 두 개요.
된장 필요하세요? 네, 된장 주세요. 된장, 아, 밥 두 개, 된장 된장이요. 네. 와, 꼬치 진짜 맵다.
천 원 추가인데?
맛있냐, 동아야? 엄청 맛있지? 아빠 여기 오라고 잘했지? 우리 라일이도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고기 또 있어? 응. 냉면도.
자기 뒤집을까?
맛있게 먹는 거 봐. 자, 시작.
이야.
오, 오.
이거 잘 먹지, 어떡해?
더, 또, 더. 흔들어서, 흔들어서, 흔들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우.
어.
아까는 한 입에 다 마셨어.
대박이다. 라일이가 다 많이 없어.
벌떼처럼 싹쓸이했다.
칠 인분.
응?
그리고 비냉 두 개.
고기 칠 인분에 냉, 비냉 하나, 물냉 하나, 공깃밥 세 개, 그 다음에 된장찌개 하나.
그럼 삼겹살 하나하고 돼지갈비.
와. 어른은, 어른은 엄마하고 나밖에 없는데 네가 한 삼 인분 먹었지.
아니, 동화가 삼,
어?
내가 내가 엄청 많이 먹었어.
동화가 삼 먹어.
내가 봤을 때 동화가 한 이 인분 먹은 것 같아.
나도.
하원이도 이 인분 먹고. 아빠는 얼마 안 먹었어. 냉면만 먹고. <laughs> 가자. 집에 갈 거야? 오늘 재미있었어? 아, 이렇게 하자. 보인다. <laughs> 조심해서 잘 가.
가자, 내가 다 가줄게.
라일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